네, 도착을 했습니다. 이게 그, 이게 그 뭐라 그럴까요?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off고요. 여기 보시면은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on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, 모든 스위치를 on을 만들면 되는데, 이게 클릭을 하면 내가 클릭한 거랑 인접한 거 있죠? 이게 전부 돌아가요. 이런 식으로. 이 오- on이었다고 off가 되고 off였다고 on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, 이거 전부 on을 시키면은 이 문이 열립니다. 이거 좀 어렵잖아요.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머리를 좀 싸매실 것 같아서, 왜냐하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섯 개가 off가 돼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 누르면 되지 않을까 하고 딱 눌러보면은 여기만 off 돼 있고 나머지가 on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요령이 있어요. 네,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전부 다 off가 돼 있는 상태에서, 이 전부 다 이게 회, 뭐냐, 검은색으로 돼 있다 생각해봐요. 전부, 전부 다 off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여덟 개의 스위치를 한 번씩 클릭하면은 다 켜집니다. 예, 한 바퀴 쭉 돌리면 되는데, 이 내가 이 진입을 할 때마다 이 열려있는 스위치 위치가 좀 달라져요. 이게 만약에 좀 괴상한 모양이다 싶으면은 이렇게 한 번, 두 번 이렇게 눌러보면은 본인이 판단이 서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서 이제 몇 개 누르면은 다 켜질 것 같다, 이런 각이 나올 때도 있고, 몇 개 누르면은 전부 검은색으로 만들 수 있, 있을 것 같다. 두 가지 길이 생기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다섯 개가 다 그 꺼져 있고 위에 세 개가 켜져 있으니까 요거 누르면은 전부 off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잖아요. 이 off를 다 시킨 다음에 여덟 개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해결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면 열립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이 전부 켜야 된다는 방법만 머릿속에 알고 뭐냐 들어가 있으면요, 꼬였을 때 안 풀려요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좀 더 쉽다는 거죠. 이게 다 그 on을 시키는 방법하고 다 off를 시키는 방법 둘 중에 하나만 내가 해결을 시키면은 다 꺼, 다 꺼놓고서 이렇게 한번 삥 돌리면 되니까. 이걸 열면은 여기 보상이 있는데 그 확률이에요. 그 마지막 방에 열쇠가 나올 때도 있고 그냥 이렇게 발견물을 줄 때도 있고. 한 번으로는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한 번 더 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면은 지금 보면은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켜져 있고 나머지 꺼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복잡하면은 헷갈린다 이거죠. 이게 모양이 이제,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답을 바로 알았어요. 하나 둘 셋 하면 끝나거든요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아니, 보, 보면 보이잖아요.